강서타워에는 이제 이번 해에 이제 이십오 년 이월 삼 일 날 입주를 했습니다. 우리 강서타워는 제일 교통이 좋아요. 교통이 좋은 것이 그것이 상당히 큰 이제 영역을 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를 택한 이유가 우선 첫째 그겁니다. 그리고 딱 이제 이게 인포메이션에 처음 오니까 직원들이 얼마나 친절한지, 그러니까 info 하면은 그 건물의 얼굴이거든요. 제가 여기 와서 이제 겪기에 좋은 것은 어, 프로그램이라든지 다른 시설 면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이 사람이거든요. 강서타워에는 인포의 직원분들하고 식당, 사회복지, 또 뭐 시설팀, 간호팀, 네, 근데 아버님, 어머님 하는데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호칭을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정말 참 사람이 살기 힘든 것은 외로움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버님, 어머님 하는 그러한 그 부르는 소리, 진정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부름을 받을 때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그 한마디가 그 사람이 좀 잘못해도 용서가 될 수 있는 그런 한마디 같아요. 그럼 나이 먹었으니까 늙었으니까 그만두어야지. 축복받은 이 노인 세대를 가치없이 이렇게 포기를 한다든지 뭐 그런 거는 지양해야 될 것 같아요. 저를 알고 있는 그 이제 이 식구가 실버타운으로 간다 그랬더니 거기를 왜 가느냐고. 아, 거기 가면 뭐 요양병원인 줄 알고 그 이제 문제를 저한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어때서요? 공간을 다 이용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개인의 주택이나 다름없는 데서 밥도 먹고 침실에서 잠도 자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 그런 것도 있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시니어스 타워는 어, 미리미리 어, 갈 곳으로 이렇게 아주 결정을 하고 좋은 곳으로 이렇게 가시도록 권하고 싶습니다.